시월 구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 열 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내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채 함이니라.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채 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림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음, 십오 절, 십오 절 다시 할게요.
네, 십오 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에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이십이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안녕하세요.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사울과 다윗, 솔로몬으로 이어져 오던 백이십 년 통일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분열합니다. 솔로몬 왕이 죽은 후 오랫동안 막중한 세금과 부역에 시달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솔로몬의 뒤를 이은 르호보암에게 그것을 경감해 달라고 요청했을 때 그는 백성들의 요청을 거부합니다. 오히려 더 높은 세금과 부역을 하겠다고 선언하죠. 그러자 백성들이 르호보암의 강압 정책에 반기를 들고 자신들의 왕을 따로 세웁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분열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남과 북으로 분열되는 때에 여로보암을 북쪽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계획을 하십니다. 솔로몬으로 인해 무너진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우시고자 함입니다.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로 큰 용사였습니다. 그는 부지런하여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는 자로 임명받아 건축하는 일을 감독했습니다. 솔로몬에게 인정받을 정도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여로보암을 북쪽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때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주어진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세우신 언약의 말씀과 동일합니다. 십일 장 삼십팔 절입니다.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는 두 지파만 남겨주고 여로보암에게는 열 지파를 주어 하나님께 순종하는 새로운 나라를 꿈꾸게 하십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꿈을 이룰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합니다. 여로보암의 잘못은 십이 장 이십오 절부터 십삼 장에 두루 나타납니다. 오늘 묵상 본문인 십사 장 칠 절부터 구 절은 여로보암의 죄를 요약하여 진술합니다. 제가 십사 장 칠 절부터 구 절을 읽겠습니다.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만든 신을 만들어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이와 같이 여로보암의 죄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천한 출신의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다윗의 집에서 나라를 찢어 주었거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행동을 했습니다. 둘째, 다윗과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왕이 될 사람은 다윗처럼 통치해야 합니다. 셋째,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우상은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가리킵니다. 여로보암은 자신은 우상을 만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 하나님을 형상화한 것일 뿐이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렇게 변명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상이 맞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십사 장 십 절부터 십육 절은 심판의 내용이 나옵니다. 심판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여로보암 가문에 대한 심판이고 둘째는 이스라엘의 멸망입니다. 여로보암 가문에 대한 심판은 여로보암에 속한 남자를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죄 때문에 가문의 모든 남자가 끊어졌고 여로보암의 죄는 나라의 멸망에까지 치닫게 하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통해 새로운 나라를 이루시려고 했던 계획이 처절하게 실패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장 일 절을 보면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질병을 통해 여로보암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셨습니다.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기회를 베푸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묵살시킵니다. 여로보암은 악한 길에서 돌아서지 않습니다. 자신이 잘못한 것을 알고 있기에 선지자 아히야를 찾아가는 일도 아내를 시킵니다. 선지자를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회개하고 돌아서면 될 텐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십오 절은 이스라엘의 멸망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를 구체적으로 언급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이스라엘의 운명은 불안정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서 강 너머로 흩으십니다. 여기에서 강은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앗수르 포로로 가게 될 것을 언급한 것입니다. 이 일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실현됩니다. 하나님은 은혜가 크신 분이지만 회개하지 않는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십육 절은 여로보암의 죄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며 강조합니다. 여로보암 왕은 범죄하였고 그의 나라 이스라엘도 범죄하였습니다. 왕의 범죄는 나라 전체의 범죄로 이어집니다. 왕 한 사람의 영향이 나라 전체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범죄는 북이스라엘을 평가할 때 등장하는 고유명사가 됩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이 말이 나오면 끝입니다. 더 볼 것도 없습니다. 다윗의 길로 행했다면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왕입니다. 다윗의 길을 따르지 않았다면 남유다에서는 좋지 않은 왕이고 북이스라엘의 왕은 하나같이 동일하게 여로보암의 길을 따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의 죄는 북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원죄와 같습니다. 결국 첫 단추를 잘못 끼웠기 때문에 같은 실수를 후대 왕들이 반복했습니다. 결국 병에 걸렸던 아들 아비야가 죽게 됩니다. 아히야가 십 절에서 했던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하나가 성취되면서 두 번째, 세 번째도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어 세운 왕 여로보암은 결국 북이스라엘을 죄의 길로 따르도록 만든 최악의 왕이 되었습니다. 회개의 기회를 날려버리고 심판의 원인으로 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죄가 내 가정과 내 공동체의 심판의 원인을 제공할 수 있다는 여로보암의 교훈을 잘 새기시길 부탁드립니다. 반대로 내가 다윗의 길을 따른다면 다윗에게 약속하신 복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도 꼭 기억하는 하루 되길 소원합니다. 아멘.